안녕하세요. IT다있다입니다. 휴대폰 체험존에 다녀오신 분도 계셨을 테고 다녀오지 못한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 휴대폰 기능에 대해서 심도 있게 알아볼 수 있어서 나름대로 괜찮았던 프로모션이었던 것 같습니다. 삼성 갤럭시 S7이랑 LG G5 비슷한 시기에 나왔기 때문에 이 체험존에 동시에 다녀올 수 있었는데요. 이 두 핸드폰 제가 터치 좀 해봤거든요. 그 현장으로 같이 가보시죠. 합정 메세나폴리스에 마련된 S7 체험존부터 가봤어요. 다양한 스펙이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재밌게 느낀 것 위주로 담아볼게요. 그립감이나 엣지 부분 터치감은 큰 불편함 없었고요. 무엇보다 카메라 기능이 다양하더라고요. 체험존 멀리 메뉴 가판대 글씨가 다 보일 정도였어요.
8배.
그리고 모노 파노라마라고 해서 이 내장 카메라 기능은요, 360도 VR 기능까지는 아니고요. 딱 원 한 바퀴를 파노라마로 이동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오, 360도로 볼 수가 있어. 신기하지?
그리고 영상에서 잘 안 보여서 아쉬운데 포커스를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어요.
사진을 찍으신 다음에요. 어디에다가 초점을 맞출지 보이시죠? 네. 이렇게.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VR 체험해봤는데요. <laughs> 모양이 웃기죠?
360도 다 이렇게 봐도 정말 다 있다니까요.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세 가지 체험 부스가 마련됐네요.
스크린 터치는 안 되세요. 스크린 터치는 안 되시는데 나중에 고객님이 물놀이 같은 데 가셨을 때 사진 찍고 싶으실 때 있으시잖아요. 그때는 홈 버튼 두 번만 눌러주시면 돼요.
아우, 깜짝이야.
여기서 사진 촬영은 볼륨 버튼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카메라 기능이랑 게임도 한 번씩.
오른쪽이 더 선명하네. 왼쪽은 흐릿하고.
제 아이폰이랑 비교했는데 사실 아이폰은 어둠에서도 사진이 잘 나오는 편이래요.
게임 하시다가도 전화나 인터넷 같이 다른 기능 하실 수 있게끔 방향은 이렇게 움직이시면 되고요.
아, 부스터는
오른쪽 터치하시면은 부스터가 돼요.
저 어제 도로주행했거든요. 근데 다 날라갔네. 부스터, 오.
기기를 기울이는 대로 방향이 바뀌니까 실감났고요. 모든 도장을 받고 사탕으로 교환받았네요.
S7 체험 완료!
배도 채우고 신촌으로 이동! LG G5 체험존엔 사람이 많았어요. 와, 360도 카메라가 보이네요. 영상 한번 보실래요?
신기해라.
여기를 눌러야 돼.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와. 짠! 근데 되게 크다. 배터리가 이렇게 커?
아, 이 모듈 타입. 차별적인 주기능 중 하나였죠? 하이파이 플러스. 많이들 볼륨 차이는 조금씩 다른 것 같다고 하시는데 짠! 135도 광각 카메라여서 그런지 짧은 거리인데도 다 담기네요. 카메라가 살짝 휘어 보이는 거 확인하시겠어요? 게임들도 보이는데 저는 이날 좀 날이 추워가지고 못 해봤어요. 하신 분들은 어떠셨나요? 체험존 투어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안녕!